참 예수님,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활기찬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더 희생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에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씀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공부만 해. 힘을 키워라. 출세해야 보란듯이 살 수 있다. 라고 가르치는 부모, 이 세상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는 무엇을 하면 돈도 잘 벌고 으리으리한 집에서 살 수 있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일곱 살 때부터 댄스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 학교 갔다 오면 가방 던져놓고 춤 연습하러 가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저는 좋게 생각합니다. 안 되는 공부, 학교 교실에 앉아 볼펜 굴리고 있고 생각이 다른 데 가 있는 아이들이 너무 딱하거든요. 춤이나 운동을 하면 자연히 땀을 흘리게 되고 규칙적인 반복적인 훈련을 하게 되니 몸만 단련되는 것이 아니라 정신도 단련이 됩니다. 옛날에는 지하 상가, 홀이나 길 모퉁이에서 춤추는 아이들을 보면 혀를 찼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세상이 변하였습니까? 사람들의 생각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트로트를 딴따라 몹쓸 것이라고 천하다 여겼던 세대가 가고 트로트가 음악의 한 장르로 자리매김을 하였으니 말입니다. 거기에다 가수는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은 이것저것 뭐든 잘해야 살아남으니 얼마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네 살, 다섯 살 때부터 훈련을 시킨다고 하니 이십 대가 되면 프로가 되어 있습니다. 경쟁사회는 다른 누구보다 잘해야 하고 특별한 것이 있어야 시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어떨까요? 인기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니 더욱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서 향기와 매력이 현저히 줄어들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잃지 마라. 하지만 부모가 몸소 보여주는 신앙을 살지 않으면 수백 번 말하나 마나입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서 자녀를 사랑하시는 분들 낙심하지 마십시오. 신앙인의 모습으로 사는 삶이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탁 믿고 맡기십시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